이 시간 다 함께 통성으로 교회와 모든 성도를 위해서, 저희들의 신앙과 몸과 마음의 건강과 치유함을 위해서, 저희의 각자의 간절한 기도 제목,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남편과 아내를 위한 기도 제목, 부모님과 자녀들과 손주들을 위한 기도 제목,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한 기도 제목, 하나님 잘 믿는 나라가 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을 듣고 저희의 영혼이 살아나고 저에게 있는 모든 문제가 다 해결받고 응답받을 수 있도록 다 함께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시면 갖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와 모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여 영광 받으시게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의 성전에 하나님의 자녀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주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여 기억하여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저희 교회와 성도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겸손히 엎드려서 하나님 찬양과
젊은
그들의
아이들, 어린아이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지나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어지럽고
하나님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치 못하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저희 영혼의 살아남을
아버지 미련하고 어리석은 불쌍히 여기사 시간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깨닫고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로 회개하고 하나님 완전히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결심하고 돌아가는 시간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건강케 되고 치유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창조와 사업장을 위하여 남편과 아내를 위하여 성도님과 자녀와 손자를 위하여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성령을 하나님 주셔서 하나님 붙들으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성령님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아오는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훌륭한 하나님께서 아버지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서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혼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라 겁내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우리 앞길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맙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늘 돌보아 주시고 또 훈련까지 시켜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의 마음에 늘 감동을 하셔서 저희의 심령을 다스려 주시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의 부족함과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희 교회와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모두 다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의 장년들을 붙잡아 주시고 또 저희의 젊은 부부들, 청년들, 학생들, 어린아이를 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영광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쁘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 교회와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원하며 영광 받으시기 원하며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십오 쪽 시편 십구 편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심방에서 나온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시편 십구 편은 자연 만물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말씀의 큰 역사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십구 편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푸른 하늘과 빛나는 밤의 별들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요즘 저희가 하늘을 봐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늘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게 됩니다. 파란 하늘에 나무와 물들만 조금 보여도 얼마나 저희들의 마음에 기쁨을 주는지 모릅니다. 다윗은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만물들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자연 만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만물들은 벙어리가 아니어서 그것들은 다 하나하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감한 사람들은 자연 만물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마음으로 느끼게 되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감동을 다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늘에 있는 구름이 하늘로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가게 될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와 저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신 사랑하는 믿음의 선배들을 바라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산과 바다와 나무와 동물들과 사람들을 보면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큰 능력과 역사를 깨닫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한 많은 사람들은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감동을 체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 만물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들으면서도 잘 알아듣지 못하고 근심 걱정하며 불평하고 많은 잘못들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연 만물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면서 그 중에서 해, 곧 태양을 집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 만물들 중에서 태양이 가장 멋있는 걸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침에 떠오르는 뜨겁고 눈부신 태양을 노래하고 한낮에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만물에 내려쬐는 태양 아래에서 어느 누구도 그 빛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해는 마치 새롭게 단장한 새신랑과 같고 달리기를 기뻐하는 힘있는 장사와 같은 모습으로 나와서 온 세상을 다 덮고 다스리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연 만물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과 태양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찬양한 후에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연 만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있으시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또렷하게 알아듣지 못하는 범죄하는 아담의 후손들에게 분명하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 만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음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기록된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핑계하지 못하고 회피하지 못하도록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태양이 모든 자연 만물들에게 비추이고 태양이 모든 식물과 동물들에게 생명을 주며 태양이 그것들을 살아나고 살아가게 해주듯이 하나님은 말씀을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이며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자연 만물이 태양을 피하여 어디로 갈 수도 없고 모든 자연 만물이 태양 아래에서 살고 누리고 있듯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여 갈 수 있는 것이 없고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님의 말씀이 덮으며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창조물 중 가장 멋있는 걸작인 태양을 먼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자연 만물에게 생명을 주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는 태양과